涙流すことすらないまま。
이 자화상은 고흐가 그린 최초의 자화상 중 하나이며 그가 자신을 화가로 표시한 최초의 작품입니다. 그는 팔레트를 손에 들고 이젤 앞에 서 있습니다. 직사각형 팔레트에는 여러 개의 페인트점이 보입니다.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색상입니다. 맨 위에는 페인트를 희석하기 위한 테레빈유 병이 보이고요. 팔레트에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 구멍에는 반고흐의 엄지손가락이 보입니다. 네덜란드와 앤트워프에서 5년 이상 연습한 후 그는 파리에서 화가로서 자신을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고흐는 파리에 머무는 시절 매우 자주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파리에서만 20점 이상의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매번 그는 자신을 다르게 그렸는데요. 자화상은 그에게 초상화 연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얼굴 표정, 색상 및 모양을 실험했습니다. 파리에서 반고흐는 아돌프 몬티첼리의 작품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나이든 프랑스 화가의 풍부한 색상 팔레트와 두꺼운 페인트 적용을 존경했습니다. 이 자화상에서 그는 몬티첼리의 색상과 빛 효과를 적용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얼굴의 창백한 톤은 따뜻하고 어두운 붉은색 배경에 뚜렷하게 돋보입니다. 이 작은 자화상은 고흐가 한 번에 그렸습니다. 당시 그는 파리로 이사한 직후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네덜란드에서 사용했던 어두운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인상파들의 작품을 알게 되면서 그 색상을 뒤로하고 밝아졌습니다. 그러나 원래 그림은 조금 더 화려했습니다. 일부 페인트 안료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색되었습니다. 이 캔버스에 엑스레이를 투사하면 다른 그림 위에 고흐가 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몸에 서 있는 여성 그림 위에 흑색의 물감을 두껍게 칠해 새로운 층을 만든 후 그 위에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이 자화상에서 고흐는 검은색 펠트 모자와 넥타이를 맨 외투를 입고 있습니다. 그는 아주 깔끔한 신사처럼 보입니다. 이 자화상은 그가 파리에서 그린 마지막 작품이었습니다. 파리는 그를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지치게 했습니다. 자화상 중에서 유명한 작품이죠. 반 고흐는 캔버스 뒤에 팔레트와 붓을 든 채 화가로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밝고 거의 섞이지 않는 색상을 사용하여 새로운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서 자신이 현대 미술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반 고흐의 손에 있는 팔레트는 서로 보색인 빨강과 초록, 노랑과 보라, 파랑과 주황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 그림에 사용한 색상입니다. 그는 색상 중합을 나란히 배치하여 서로의 효과를 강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작업복의 파란색과 수염의 주황색, 빨간색이 그렇습니다. 그는 여동생에게 이 자화상에서 자신을 어떻게 묘사했는지 썼습니다. 이마와 입 주변의 주름, 거칠고 붉은 수염. 나는 구원받지 못할 것 같아 슬프다. 고흐는 파리에서 거의 2년을 살았습니다. 1987년 가을에 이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자화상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작품은 그가 전묘주의 화가의 점묘 기법을 공부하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방식으로 적용했음을 보여줍니다. 페인트 줄무늬는 다른 방향으로 배치되어 그의 둘레를 따라가며 일종의 후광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그림을 통해 그는 파리에서 그린 그림 중에서 가장 대담하게 색채 실험을 했습니다. 그는 긴 붓놀림으로 보색을 나란히 칠했습니다. 배경에는 파란색과 주황색, 수염과 눈에는 빨간색과 초록색입니다. 이 색상들은 서로의 효과를 강화합니다. 빨간색 안료의 변색으로 인해 보라색 페인트획은 이제 파란색이 되어 노란색과의 대비가 조금 약해졌습니다. 고흐는 파리에 머무는 동안 20개 이상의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당시 그는 모델을 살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서 그는 파란색 작업복을 입은 예술가로 자신을 묘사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릴 때 이 작업복을 입었다고 합니다. 고흐는 이전에 뮌헨에서 만든 감자 먹는 사람들에 대한 습작을 그릴 때 쓴 캔버스의 뒷면에 이 작품을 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는 모델을 위한 돈뿐만이 아니라 값비싼 캔버스를 위한 돈도 절약했습니다. 이 그림은 반 고흐가 작업할 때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화가는 작업복을 입고 파이프를 입가에 물고 있습니다. 그는 유화물감으로 자신을 스케치했습니다. 그는 물감을 매우 아껴 써야 했으므로 칠하지 않은 그의 등 뒤 분홍색 배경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고흐가 파이프 담배를 피울 때 그는 만족감과 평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을 잘 돌봐야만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평화 속에서 파이프 담배를 피우는 것은 확실히 그 일부였습니다. 고흐는 술잔을 앞에 둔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그는 술집에 있었을까요? 그는 종종 파리의 카페를 출입했습니다. 그 후 자신을 문제가 많은 술꾼이라고 자주하기도 했고 그는 특히 파리에 살 때 매우 규칙적으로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돈이 부족해서 그는 종종 이전에 그린 그림을 사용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구를 통해 그의 이미지 아래 반쯤 벗은 여성이 담배 파이프를 물고 숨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왼쪽 상단에 1887년 빈센트 사인이 있네요. 이 자화상 역시 파리에 있을 때 그린 것입니다. 밀짚 모자를 쓰고 있고 약간 초췌한 모습의 얼굴이네요. 이건 역시 새로운 캔버스를 살 돈이 없었기 때문에 이전에 만든 정물화의 뒷면을 사용했습니다. 이 자화상을 위해 고흐는 여러 가지 파란색 음영을 사용했습니다. 배경에도 얼굴에도 사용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눈의 흰자위까지 파랗게 만들었습니다. 돈이 부족해서 그는 정물화 중 하나의 뒷면에 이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집에 새 캔버스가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림 재료를 외상으로 받거나 그림과 교환하여 받았는데요. 그는 파리에서 미술용품점 주인인 탕기 영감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 때문에 중단되었습니다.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고흐는 화가 나서 그녀를 늙은 마녀라고 묘사했습니다. 네, 모델을 구할 수 없어서 고흐는 1887년 여름에 자화상을 많이 그렸습니다. 이 그림에서 그가 입고 있는 깔끔한 재킷은 예외적으로 깨끗하네요. 다른 대부분의 그림에서는 작업복을 입었습니다. 이것도 고흐의 양면 그림 중 하나입니다. 그는 돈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값싼 붓을 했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붓에 털이 떨어져 페인트에 남아 있습니다. 가벼운 여름 옷을 입은 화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눈은 한쪽은 푸른색이고 한쪽은 녹색입니다. 이 자화상에서 고흐는 저렴한 재료인 골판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물감의 색깔이 크게 퇴색되었습니다. 어깨에는 희미한 분홍색 줄무늬가 여전히 보입니다. 아쉽게도 고흐의 신중한 색상 대비 표현은 사라졌습니다. 예를 들면 원래 보라색 배경은 노란색 밀짚 모자 대주로 이루어져 있었지요. 전 세계 사람들은 이 붉은 수염과 진지한 표정을 한 이 남자를 알고 있습니다. 고흐는 약 38점 정도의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물론 그 모델이 고흐인지 동생 테오인지에 대한 논란이 있는 작품도 아직 있습니다. 초상화는 대부분 파리에서 그려졌는데요.
그에게 그것은 주로 다른 초상을 그리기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가능한 한 사실적으로 묘사하는 데 주력한 게 아니라 특징을 잡아내려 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짧고 거친 붓놀림으로 신인상주의 스타일을 채용했습니다. 수염의 주황색과 같이 더 긴 페인트 획을 번갈아 사용했습니다. 원래 배경은 보라색이었지만 시간으로 인한 변색으로 인해 빨간색 물감이 거의 완전히 투명해졌습니다. 이 자화상은 고흐가 그린 가장 작은 자화상 중에 하나입니다. 길이가 20cm도 안 되죠. 사실 이 그림은 유화로 그린 스케치에 가깝습니다. 그는 값싼 그림용 환지를 사용했고 비교적 넓은 붓으로 빠르게 작업했습니다. 그의 눈에 녹색과 수염의 주황색이 두드러집니다. 이것은 그가 주로 차분한 톤을 사용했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의 얼굴은 원래 더 많은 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구를 통해 페인트에 들어있던 붉은 색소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희미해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스케치 자화상은 고흐가 파리에서 그린 기법의 급속한 발전을 보여줍니다. 밝은 팔레트와 느슨한 붓놀림은 인상파의 영향을 완연하게 보여줍니다. 담배, 파이프, 모자, 배경은 큰 윤곽이 그려진 색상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과 수염은 다른 음영으로 더 자세히 그려졌습니다. 그는 좋은 거울을 사서 자신의 모습을 계속 그렸습니다. 나중에 그는 동생 테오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만약 내가 내 머리 색깔을 그린 데 성공한다면 다른 남자와 여자의 머리도 그릴 수 있을 거야. 이 그림도 길이 20cm도 안 되는 작은 그림입니다. 고흐는 동생 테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사람들은 말한다. 나는 그렇게 믿고 싶어. 자신을 아는 건 어렵다고. 하지만 자신을 그리는 것도 쉽지는 않아. 이 그림에서 그는 우아한 재킷과 펠트 모자를 쓴 깔끔한 부르주아로 자신을 묘사했습니다. 이 작은 초상화는 파스텔 톤의 회청색으로 그려졌습니다. 고흐에게는 특이한 색 사용이고요. 그는 이 초상화를 위해 눈 색깔까지 바꾸었습니다. 실제로는 녹색이었지만 이 그림에서는 회청색입니다. 회색 톤에 반해 밝은 붉은색 수염이 꽤 돋보입니다. 그러나 이 그림의 모델이 고흐가 아니라 동생 테오라는 주장도 많이 있습니다.